안녕하세요. 오늘은 포켓몬빵 두 개를 사가지고 띠부시 두 개를 얻었습니다. 그러면은 개봉해 보겠습니다. 오, 기대돼. 과연 뮤츠가 나올 것인지. 하! 아보. 이건 나쁘진 않고 일단은. 이번엔 제발, 제발 뮤츠. 아, 포켓몬빵 4개 있었는데 그걸 살 돈까지는 없어가지고 일단 2개는 샀습니다. 안돼, 뮤츠 아니야. 나인테일. 오, 나쁘지 않아. 잠깐만, 아보가 중복이었나? 잠깐만, 뒤에 무슨 쿠폰 같은 거 있다. 대박! 뒤에 쿠폰 있다. 여기 거북왕에도 뒤에 쿠폰 있었는데. 대박. 잠깐만, 여기도 뒤에도 있나? 오, 있어! 있다. 대박. 이거 안 썼는데. 아, 한번 써보겠습니다. 그래서 한번 쿠폰 해보겠습니다. 하기 전에 이것 좀 한번 돌려주고. 됐다. 나가주고. 2번. 한번 돌려줘. 금방. 끝. 끝이다, 이건. 이제 들어가서 숍에 들어가면 일단 무료 받아주고 교환. 여기 내려보시면은 선물에다가 교환 코드 입력해 보겠습니다. 대문자로 해놓고 A, M, 6, V, L, A, X가 여기 있고 6도 W, P, E, Z, Z, U 확인 교환. 오! 오! 오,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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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하이퍼볼! 대박! 이번에는 이거 뭐냐, 나인테일이었고요. 나인테일 해봤으니까 이번에 포니타 해보겠습니다. 재밌죠. 6 많다 여기. 6 H R 4 X 7 3 T D 8 6 L G LJ 확인. 이거 아닌가 보네. 다시 해보겠습니다.
6 H R 4 X 7 3 T D 8 6 L J. 됐다. 오, 이번에는 마지막 아보 가보겠습니다. 아보를 뒷면에 보시면은, 오, 이건 좀 길다. F Q 6 L N Q 4 3 T T T T T Q K U N. 확인. 교환 교환. 오! 네, 이렇게 포켓몬 띠브시를 까서 뒤에 있는 쿠폰을 한번 이 포켓몬고 해봤습니다. 그러면 다음번에 보겠습니다. 안녕!